OKX 선물거래소에서 trading을 하다 보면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수수료입니다. 오케이엑스뿐만 아니라 비트겟, 바이비트도 해당이 되는데요. 매매 스타일도 괜찮고 리스크 관리도 잘하고 있는데 꼭 그 수수료 때문에 이익이 좀 줄어드는 느낌 다들 공감하시죠? 그래서 제가 찾은 게 바로 OKX 수수료 payback 시스템 테더맥스입니다. 거래할 때마다 나가는 그 수수료를 오십사 퍼센트나 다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거래소에서 프로모션하는 게 아니라 테더맥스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자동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방식인데요. 오케이엑스와 테더맥스는 정식 엠오유를 체결함으로써 국내 최대의 수수료 혜택과 이벤트 혜택을 지원하고, 이게 갑자기 수수료 환급이 중단되거나 문제가 생기는 그런 부실한 플랫폼도 아니기 때문에 수수료 부담을 확 줄이면서 더 안정적인 trading이 가능합니다. 그럼 테더맥스 어떻게 가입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좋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다만 이 추천인 코드에 오육오육오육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십오 달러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동 증정금, 연동하시면 받을 수 있는 증정금 또한 추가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 접속 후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 코드, 자 여기 보시면 친구 초대 코드 오육오육오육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가입하시면 테더맥스 자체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정말 쉽죠? 여기 친구 코드 오육오육오육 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손해보시는 일 절대 없습니다. 만약 있으시다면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오케이엑스는 무려 오십사 퍼센트의 환급을 해주고 있고, 다 비교해보셔도 이 환급 요율을 제일 잘 쳐주는 곳이 이 테더맥스 플랫폼입니다. 테더맥스 OKX 계정 만드시는 방법은 OKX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눌러주세요. 그 다음 이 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그리고 신규 가입자는 아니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시다면 다른 신분증과 이메일 주소로도 신규 가입이 가능하니 아니요를 눌러서 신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입창이 나옵니다. 오케이엑스와 테더맥스가 제휴했고 거래 수수료 삼십 퍼센트나 할인을 해준다는 이 문구를 확인해 보세요. 그 후에 referral 코드 소문자로 paybacks 이거 확인하시고 이메일 입력하셔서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paybacks가 아닌 다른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환급금을 받기 위해서 유아이디 연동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환급을 절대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paybacks 확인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오케이엑스를 눌러준 후 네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OKX 거래소 계정에 유아이디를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정말 끝입니다. 그럼 그 OKX 계정으로 선물 거래를 하시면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테더맥스 계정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수수료라고 해서 되게 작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코인 수수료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푼돈이 절대 아닙니다. 정신 차리시고 잘 찾아오셔야 합니다. 뺏기지 말라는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혹시 코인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테더맥스 셀퍼럴 수수료 환급으로 매매 수익을 극대화하고 초대코드 오육오육오육으로 바로 혜택 다 받아가세요.